이게 좀 적응이 돼서 좀 더 세게 칠 수 있다라고 하면 지난번에 한 것처럼 고관절 힘으로 속도를 더 붙여가지고 치면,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수업 안에서 제가 알려주는 운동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잘 정리해 놨다가 나중에 항상 공치기 전이나 아니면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씩이라도 생각나면 조금씩 유지해 가지고 해보시면 나중에 개별적으로 골프 칠 때 그걸 하는 거에 따라서 내 스킬이 향상되고 있구나라는 거는 좀 많이 느끼게는 될 거니까 가급적이면 보조적인 운동들은 조금 그렇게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일정하게 이제 공을 맞춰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이슈인데, 그냥 제가 뭐 80대 초반이나 싱글 플레이 만들어서 내보냈는데 갑자기 몇 달 있다가 선생님 망했어요. 저 다시 백돌이가 됐습니다. 막 이러고 왔을 때 사실 제일 많이 나타나는 패턴이 궤적이 나빠져요. 그래서 클럽 패스 자체가 나빠져서 갑자기 막 이렇게 엎어친다고 하죠. out-in 스윙을 한다든지 해서 이 문제가 생기는 회원들이 제일 빈번히 많이 나타나는데, 오늘은 궤도에 대한 걸 좀 정리할 건데, 좀 쉽게 설명하면 제가 여기에다가 공을 이렇게 놔볼게요. 이 타석에 보면 이 선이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는데, 맨 앞쪽부터 이렇게 따다닥 이렇게 하나씩 공을 놨잖아요. 이렇게 놓은 거 기준으로 이 가운데 공에다가 우리가 어드레스 셋업을 했을 때 가장 나쁜 궤도는 이 주황색 공부터 이 연두색 공까지 따다닥 세 개를 연속으로 <laughs> 다 때리고 가는 게 제일 나쁜 궤도예요. 그래서 우리가 바깥쪽에서 안으로 당겨쳐지는 이 궤도를 out-in 스윙이라고 불러요. 그럼 반대로 저 앞뒤로 있는 공을 건드리지 않고 가운데에 있는 공만 치고 갈 정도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를 in to out 스윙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클럽 패스는 in to out 스윙을 해야지 조금 더 일정하게 공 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. 근데 보편적으로 이 트레이닝을 해보면 이 in to out 스윙의 궤적을 만드는 게 가장 트레이닝 했을 때 좀 이렇게 그걸 일정하게 습관화 시키는 데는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. 왜냐하면 그냥 우리는 그냥 태초의 본능이 out-in 스윙이에요 라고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우리가 아빠가 애기한테 손가락 이렇게 딱 주면 애기가 아빠 손가락을 딱 잡은 다음에 어떻게 하죠? 이렇게 자기 입에 넣으려고 이렇게 막 당기거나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손에 무언가가 쥐어질수록 우리 몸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 자체가 우리의 본능이다 보니까 이 클럽 자체를 우리가 이렇게 본능적으로 휘두르다 보면 자꾸 이렇게 당겨치게 되니까 자꾸 이렇게 out-in 스윙으로 당겨치면서 이런 다른 공들까지 다 치는 이런 형태의 스윙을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훨씬 더 일정하게 치기 위해서 이런 궤적에 대한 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하고 공을 쳐야 되는데, 이 궤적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공 3개 정도 깔아놓고 연습하면 조금 더 궤적을 바꿔나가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 궤적 안에서 가운데 공만 자연스럽게 치더라도 이렇게 한 번씩 열려맞고 할 수 있거든요. 그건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렇게 흔들어지는 궤도 자체를 만드는 건 클럽 헤드가 아니라 우선은 샤프트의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. 이 샤프트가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는 건데, 이 궤도를 만들다고 할 때 좀 전에 보여준 것처럼 shank 나거나 슬라이스는 왜 나냐면 헤드 페이스 면도 저기 슬라이스 쪽 보는 쪽으로 이렇게 열려서 올라가니까 이게 shank가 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저 방향으로 나갈 때 헤드까지 페이스가 저쪽 오른쪽 보고 치듯이 스윙하면 in에서 아웃으로는 치는데 이렇게 슬라이스 나거나 남의 그 타석으로 공을 날리는 문제들이 생기겠죠. 그래서 샤프트가 향하는 방향은 저 바깥쪽인데 샤프트가 회전하면서 그리는 아크가 in to out 궤도를 만들면 되고, 헤드 페이스는 우리가 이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세우고 있으면 페이스는 지금 왼쪽을 보고 있죠. 그러니까 샤프트가 향하는 방향과 페이스의 방향을 합쳐서 공이 가운데로 날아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방향에서 이렇게 세우고 있으면 오히려 가운데로 가게 되죠. 그러니까 샤프트가 향하는 방향과 페이스 앵글이 이게 세워져 있는 이 두 개를 잘 합쳐서 믹스 매치해서 가운데로 공이 날아가는 그 타이밍이나 구조를 연습하면서 좀 만들어가면 돼요. 엄청 빠르게 휘둘러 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보내려고 하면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, 초보 때는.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볍게 툭툭 쳐서 이 궤도만 만들어 가지고 팔을 쭉 펴가지고 가운데로 이렇게 맞추는 것들을 좀 연습해야지 훨씬 더 유리해요. 그러니까 풀스윙보다는 오히려 그냥 단순하게 한 허리 정도 높이만 스윙하겠다는 생각하고 가볍게 들었다가 이렇게 뿌리는 연습으로 해나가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아, 나 이제 이게 좀 적응이 돼서 좀 더 세게 칠 수 있다라고 하면 지난번에 한 것처럼 고관절 힘으로 속도를 더 붙여가지고 치면 in to out 궤도에다가 고관절의 힘까지 붙이는 거죠. 그래서 비거리를 만드는 여러 가지 뭐 비거리 요소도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것들을 만들려면 정타를 좀 쳐야 되고 몸을 좀 더 써야 되는데, 정타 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작업이 이 in to out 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.